혹시 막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누구라고 대답하니? 승민아? 존경하는 사람 누구 있어? 아주 진부한 대답 중 하나가 우리 부모님이죠. 그리고 뭐 이순신 장군님도 있고 여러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와서 뭐 막 손흥민 페이커 같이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이 와서 우리 발을 씻어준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뭐 연예인들이라든지 뭐 요새 너네는 누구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아이브 이런 애들 좋아하니? 그러면 뭐 장카설이야, 아직도 장카설이 좀 얘기 있나? 잘 모르겠어요. 그런 분들이 와서 발을 씻어주지, 아니면 그분의 아버지들이 와서 어제 이찬영 그 선교사님처럼 와서 발을 씻어주면 참 부담이 되겠죠. 근데 오늘 말씀이 있잖아, 얘들아. 그런 말씀으로 보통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요. 예수님이 이 선생님이라는 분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사건. 아, 얼마나 제자들에게 있어서 부담이 되고, 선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의 말씀. 그리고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이 너희도 이같이 해라 라고 하실 때, 아, 그럼 우리도 뭐 선생님이 되거나 뭔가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낮은 자들을 위해서 섬겨줘야 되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보통 많이들 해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잘 살펴보면요, 이 이야기가 왜 쓰여졌는지 잘 보면 우리 1절 한번 보여줄래요? 그냥 어떤 부담되는 인물이 우리 발을 씻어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13장 1절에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라고 말씀하면서 1절에서 이 이야기를 시작으로, 이 전개를 시작으로 발 씻는 이야기가 쭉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일을 나타내는 일이에요. 이야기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 그냥 발 씻는 이야기라고 하면 이상한 게, 우리 8절도 한번 보여줄래요? 8절부터 10절도 한번 볼까요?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아닙니다. 제 발은 절대로 씻기시면 안 됩니다. 부담되잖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랑 상관이 없다.
예수님이 내 발을 씻기지 않으면 예수님과 상관이 없어진다는 게 그냥 발 씻는 얘기였으면 말이 안 되겠죠. 그러면 세상에 예수님한테 발 씻으면 안 당한 사람이 얼마나 많아. 그 사람들 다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거겠어요? 이 발 씻는다는 이 행위는 어떤 것을 이렇게 나타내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베드로 이렇게 얘기하죠. 발뿐만 아니라 손이랑 머리까지도 씻겨주세요. 그때 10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이미 목욕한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니 발밖에 더 씻을 필요가 없다. 너희는 깨끗하다. 말씀하세요. 그런데 다 그런 것은 아니다. 약간의 여지가 있어요. 물론 이 이야기 속에서는 가룟 유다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룟 유다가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과 관계 맺고 이제 1절에서도 아까 봤지만 아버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오신 것을 아시고 모든 사람 사랑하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십자가 바로 직전에 일어날 일인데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죄 사함을 주셔서 그걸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그런 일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도록 자신을 내어주시는 그 일을 발 씻는 사건으로 약간 표현하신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 그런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는 말씀, 부분인데요. 오늘 본문도 한번 볼게요. 12절부터 보면 씻으신 뒤에, 발을 씻겨주신 뒤에 옷을 입으시고 식탁에 앉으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알겠느냐? 알겠느냐? 내가 너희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희는 나랑 관계가 없고 이미 깨끗한 너희는 발만 씻어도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 내가 오늘 너희에게 한 일을 너희가 알겠니? 라고 재차 확인하세요. 그리고 얘기하시죠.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줘야 한다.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것만 보고 그냥 아, 발 씻겨줘야 되는구나 하면서 아, 발 씻어드릴까요? 이러면서 돌아다니는 거는 아주 1차원적인 생각이겠죠. 이 말씀의 의미가 좀 더 깊은 이 십자가 사건과 어떤 관련, 예수님과 관계 맺으려면 발 씻음을 받아야 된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이다. 이게 발 씻음의 의미인 걸 알았다면 이건 무슨 말일까요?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주어야 한다. 이거는 결국 무슨 말이 될까요? 내가 발을 씻김 받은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줘야 한다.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너희가 나와 관계 맺은 것처럼 십자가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게 된 것처럼 남들도 너희도 서로 그 발의 씻김을 받을 수 있도록 나가서 뛰어야 된다. 뛰어 돌아다녀야 된다. 이런 말이겠죠. 선한 일을 행하자, 나를 낮추자, 봉사하자. 이것도 물론 필요하지만요. 다음도 볼게요. 15절부터. 내가 너희가 한 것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본이 뭐예요? 선생님 동생 이름이 허본인데 뿌리 본자입니다. 본을 뜬다. 본을 보여준다. 예수님이 대표가 되신 거죠. 이런 식으로 일할 거야. 너희도 이런 식으로 일해야 돼 하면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보여주시는 그 그림이 바로 발 씻는 일이라는 거예요. 위에서 높으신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시던 분이 인간으로 작은 아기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섬겨주신 것처럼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이 본이 되신 것처럼 또 선생이 제자의 발을 씻겨준 그 본이 되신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또 더 크게 얘기하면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 죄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 정말 모욕을 당하시고 죄가 없지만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의 값을 대신 치르신 그 십자가를 미리 보여주시는 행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17절에 말씀하세요. 너희가 이것을 알고 그대로 하면 복이 있다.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어야 한다. 너희가 이렇게 하면 복이 있다. 라고 하시는 말씀은 결국 전도 명령이랑 같죠. 십자가에서 죄를 씻음받은 너희도 아직 죄 씻음받지 못한 다 그런 것은 아니다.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어라. 너희도 그 일을 감당해야 된다. 복음으로 복음의 소식을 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겠죠. 우리 올해 주제가 뭐예요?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리라. 이번 수련회 때 자세하게 얘기를 할 텐데 미리 스포를 조금 할게요. 겨울 수련회 스포를 좀 할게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 구약시대 때 이사야 선지자 말씀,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새 일이 뭘까요?
결국 십자가거든요. 광야의 길을, 어떤 길을 내시는 거예요? 십자가라는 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는 그 길을 내가 낼 거야. 또 사막의 강을 내리라. 또 십자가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성령님과 관계 맺고 너희가 그 안에서 성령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다. 스포일러입니다. 또 이거 들었다고 수련 안 해도 된다 이런 건 아니고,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실 구약 성경의 대부분의 이 예언의 말씀들은 십자가를 향하고 있어요. 우리도 오늘 설교 제목을 보면 알겠지만 예수님의 길이 어떤 거라고 말해요? 섬길 수 있는 자유. 우리가 자유하면 참 좋은 것 같죠. 너네 자유롭게 폰게임 하고 싶지? 엄마 아빠가 집에서 공부 안 하고 폰게임 해도 자유롭게 놔주면 좋겠잖아요. 근데 자유에는 뭐가 따르는지 알아요? 항상 따르는 게 있어요. 내가 자유롭게 행동한 것에는 책임이 따라요. 근데 너희는 지금 부모님의 슬하에 있기 때문에 그 책임이 부모님한테 있어. 너희가 자유롭게 하고 싶은 대로 했을 때 너희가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되잖아요. 그것에 대한 책임이 지금은 부모님한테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너희를 그렇게 들들 볶는 거예요. 너네 이렇게 해야 돼. 너네 이 시간 동안만 이거 하고 저 시간엔 이거 해야 돼. 이렇게 다스려 주시는 거예요. 왜냐면 너희가 하는 일에 대한 책임을 부모님이 져야 되니까. 근데 성인이 되잖아요. 부모님 슬하에서 벗어나잖아요. 자유로워요. 내가 어떻게든 할 수 있어요. 부모님과 조금 그 책임 관계에서 벗어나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내가 내 생활에 대한 책임을 나 혼자 져야 되는 그런 시간이 온다. 자유롭게 게임할 수 있어요. 과제, 막 대학 과제가 있는데 뭐 마지막 전날까지 안 하고 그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에 대한 책임을 다 너희가 져. 그런 상황들이 다가오게 됩니다. 지금은 좀 답답하지만 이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대한 이렇게 책임을 져주시는 부모님이 계신 거에 감사해야 될 때죠. 근데 우리가 자유한다는 것이 아담도 그랬고요. 예수님도 그랬어요. 자유가 있었어요. 어떻게 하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는 자유가 있었어요. 아담의 반응은 어땠죠? 하와와 함께 하나님을 거역하는 길을 택했어요. 그것에 대한 책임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아담의 후손으로 우리 모두가 죄의 영향 아래서 살아가게 됐어요.
그것이 자유와 선택에 대한 책임이에요. 내가 벌인 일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져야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고 하나님과 옳은 관계, 올바른 관계에 계셨을 때 그 자유로운 상태에서 어떤 선택을 내리셨어요? 나는 죄가 없지만 하나님의 사람들, 내가 사랑하는, 아까 1절에서 본 것처럼 내가 사랑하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하는 이 행동으로 인한 그 결과를, 자유의 결과를 누릴 수 있게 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단 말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죄로부터 자유한 그런 상태를 입을 수 있게 된 건데, 그럼 우리도 그래요. 지금 우리도 자유한 상태예요. 예수님의 상태처럼 또 아담의 상태처럼 우리에겐 자유가 있어요. 복음을 들었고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어떻게 사용하느냐? 오늘 발을 씻어주신 것, 섬기는 것이죠. 섬길 자유. 남을 위해서 이 복음을 들은 자로서 책임을 갖고 그 복음을 전할 자유. 사실 제자들은 지금 거의 반강제로 씻김을 당했잖아요, 발을. 내가 씻어달라고 한 것도 예수님이 갑자기 일어나셔가지고 옷을 딱 여미시더니 발을 막 씻어주셨잖아요. 그러고서 하시는 말씀이, 야, 내가 발 씻어줬으니까 너네도 가서 발 씻어. 이렇게 반강제로 내가 뜻하지 않은 어떤 것에 대한, 사실 우리 친구들도 별로 다른 거 없을 거야. 교회에 내가 나오고 싶어서 나온 친구가 많이 없어. 부모님이 너 꼭 가야 돼. 안 가면 큰일 나. 아니면 친구가 야, 와야 돼. 빨리 와. 이렇게 해서 왔을 거예요. 거의 반강제적으로 발 씻김을 당했을 거예요. 그런데 발을 씻어주시는 예수님은 왜 이렇게 반강제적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고, 너희 부모님들은 왜 반강제적으로 너희를 교회로 이끄셨을까요? 이것이 영원한 생명의 가치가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무엇을 누리던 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는 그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다다를 수 없잖아요. 누군가는 그 역할을 해야 돼요. 누군가는 그 복음을 전해야 되고, 누군가는 나가서 그 사람들의 발을 씻어줘야 된다고. 그게 누가 될 거냐? 누가 그 일을 감당할 거냐?
우리는 자유함을 받았어요. 따라서 우리에게는 자유에 대한 책임도 주어졌어요. 섬길 수 있는 자유, 섬겨야 하는 책임, 반강제적으로 받았지만 지금 학교에 가면 수많은 나의 친구들이, 또 길거리에 보이는 수많은 그냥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이 복음의 소식을 듣지 못해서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자유하지 못한 죄의 다스림에서 굴복한, 거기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너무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사람들의 발을 씻어줘야 되지 않겠어요? 누군가는 전도사님은 그 누군가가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어요. 근데 그 일은 목사님들만 하는 거 아니에요. 전도사님들만 하는 거, 물론 앞장서서 하겠죠. 전도사님과 목사님들이. 발 씻김 당한 사람들은 모두 발을 씻어줄 의무가 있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결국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딱 듣고 끝나. 그냥 받아들이고 끝나. 그러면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못 듣겠죠. 그리고 우리가 늙어서 죽어요. 끝나는 거야. 아무도 이 소식을 못 듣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게 2000년 동안이나 계속 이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졌단 말이에요. 왜? 생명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걸 믿고 이 삶이 변화가 되니까 진짜 이게 느껴지기 때문에 내 삶이 정말 변화하고 정말 하나님과 연결돼서 생명을 누렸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죽어서 하늘나라 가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 내가 믿기 시작한 느껴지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다. 이걸 다른 사람들도 누려야 된다 하면서 서로 발을 씻어주러 막 돌아다녔기 때문에 성경에 그런 인물들 많죠. 바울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목숨을 다하면서까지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다녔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지금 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건데 우리가 그 일을 하지 않으면, 지금 우리가 복음을 듣는 우리가 그 일을 하지 않으면 결국에 그 복음의 길은 끊기게 되는 거예요. 지금 사실 우리나라가 그런 상황에 처해 있어요. 많이 끊긴 상태.
우리는 복음을 듣고 발이 깨끗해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전사님 저번 주 저저번 주에 설교했던 내용이 뭐야? 막 겉에 보면서 이렇게 해야지 막 척 하는 거 하지 말고 내면이 단단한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말이 이런 거예요. 진짜 생명의 구주가 누구신지, 진짜 나를 구원해 주시는 그 구원자가 누구신지 우리가 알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걸 쫓아가려고 따라가려고 카피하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중심이 살아있으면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어요. 행할 수 있어요. 발을 씻으러 다닐 수 있어요. 그런 일을 감당하는 우리 중고등부 되기 바랍니다. 그 생명을 알아서 얻어서 배우고 내 것으로 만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있고요. 또 찬양도 드리고요. 헌금도 드리고요. 하나님께 그런 시간 보내고 있는데, 이 생명의 기쁨, 구원의 기쁨을 나누시는 중고등부 되시길 바랍니다. 눈치 보면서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면이 탄탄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사람, 자존감이 확 올라간 사람, 사랑받는 사람들 되시고 사랑하는 사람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할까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살펴봤습니다. 발을 씻어주시는 것을 통해서 전해주신 예수님과 관계 맺는 사람들과 또 섬기는 사람들의 그 자유들, 우리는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가만히 앉아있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그 영원한 생명을 나 혼자 누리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세상에 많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그를 위해서 전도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재밌어서 교회 나오는 거 좋지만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전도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이 자리에서 아무리 말해봤자 내가 말하는 걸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이 시간 성령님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에 변화를 주세요. 제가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굳은 마음을 가지고 변화되지 않았는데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숨쉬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셔서 발 씻은 자 된 것뿐만이 아니라 발 씻어주러 다니는 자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 짧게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 앞에 나옵니다. 저희가 매주 나와 주님께 말씀을 듣고 또 찬양 올려드리지만 저희 마음속에 아직도 굳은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을 알아가는 것으로 기뻐하고 또 그 안에서 생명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만 거기서 그치는 저의 한계들에 부딪히곤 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내면이 단단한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로서 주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내가 누구인지 알아가는 그런 사람들로서 정확하게 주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듣고 깨닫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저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어서 주님의 이름으로 저희가 변화되게 하시고 또 저희가 변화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선포되는 일에 내가 나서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님께서 이 일을 행하기 위하여 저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제 결심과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 의지할 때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존경하는 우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어깨를 나란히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이 땅에 저희를 섬겨주시기 위하여, 발을 씻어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저희 죄를 위하여 대신 돌아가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저희는 그 은혜를 입고 오늘도 살아갑니다. 주님의 그 은혜 덕분에 죄에서 자유해질 수 있었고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들, 딸들로서 하나님 나라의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거기서 끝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자유한 자들로서, 온전한 책임을 가진 자들로서 그 책임을 온전히 주님의 일을 위하여 내어드리는, 저희 자신의 삶을 얻은 생명을 그렇게 주님께 바쳐드리는 중고등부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 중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바꾸어 주시고 주님을 위해 내어드릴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